완전 안 부족하네. 지금 녹화되는 거지? 잠깐 뭐 저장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끊어졌습니다. 어떤 복을 받고 싶습니까? 우리는 어떤 복을 받아야 참된 복을 받게 되는 건지를 깨닫는 것만으로도 이 삶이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clears throat> 바라는 복이 그 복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사랑이신 하나님의 뜻을 복을 받은 만큼 더 잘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이라면 그것은 참된 복이고 그 복은 당신의 가슴 속에 더 풍요한 열매를 맺게 하고 더 아름다운 꽃을 피워 결국 사랑이 다스리는 나라인 천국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그 아인슈타인의 그 상대성 이론에 나오는 것처럼 E equals mc 제곱, 질량이 없어진 것만큼 그것이 에너지로 바뀌는 것처럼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되듯이 우리의 삶이 사랑의 뜻을 이루기 위한 에너지로 전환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복. 이웃을 위해 보다 역량 있는 걸음으로 이웃 속에 보다 깊은 아름다움이 있는 꽃을 피우고 마음의 참된 양식이 되는 열매를 맺히게 할 수 있는 걸음으로 자신이 발효되기를 바라는 복. 나의 이웃도 나의 적도 내 분신으로 내 가슴에 품을 수 있는 복. 그런 복을 가지기를 원하는 내 자신이 되길 하나님께 기도하는 복. 어떻게 생각하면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원수를 내 가슴에 품을 수 없는 자고, 그 원수가 나의 원수됨을 안타깝게 생각하지 않는 자이고, 내 원수를 품은 주님의 가슴을 생각하지 못하는 자이고, 그래서 그자가 친구를 사랑한다고 해도 그 친구를 향한 사랑이 그 사랑이 주님의 가슴 속 깊이 주님의 가슴과 함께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앞에서 여러 가지 복을 이야기하고 어찌 보면 너무나 불가능한 것들을 나열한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운명으로 이 땅에 될 운명으로 이 땅에 태어난 우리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완전하듯이 완전하게 되기를 바라는 말씀을 성경 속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라는 것은 그것은 기어코 이룰 수 있는 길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복된 삶을 하나님이 완전하듯이 그 자녀도 완전할 수 있는 그런 완전한 사랑의 자녀를 이루는 것이 어떻게 가능해질 수 있을까? 가능할 수 있을까? 그 가능성을 제가 저번 시간에 다음 시간에 찾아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이야기를 듣는 분 중에 모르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가장 큰 두 가지 계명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여러 번 말했습니다. 인간에게 준, 하나님이 인간에게 준 가장 큰 두 계명이 있습니다. 그 두 계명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시작하신 너희의 주인이신 너희의 하나님을 너희 모든 가슴으로, 너희 모든 생명으로, 너희 모든 마음으로, 너희 모든 힘을 다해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둘째는 너희 이웃들을 너 자신으로 사랑하라. 이게 둘째 계명. 우리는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쳐 사랑을 고백해야만 자신이 지은 인간 속에 초대받아 자신의 영을 심어 자신의 자녀를 이루고 그리하여 사랑이신 창조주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되는 창조주의 숙명을 가슴 속에 받아들이고 그리하여 우리 자신을 자녀로 이루기 위해 몸을 제물로 바친 하나님을 자신 속에 초대하여 모셔서 하나님과 하나가 된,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의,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생명을 바쳐서 몸을 바쳐 사랑을 고백했지만 우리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사랑의 고백입니다. 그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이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우리들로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긴긴 역사를 통해서 가슴 졸이고 아파하고 탄식하고 이 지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을, 모든 호흡 있는 자들을 다 쓸어버릴 만큼 가슴 아파했던 그 창조주의 아픔, 그리고 결국 자신이 몸을 바치지 않으면, 몸을 제물을 바치지 않고는 인간 속에 자신의 영을 심어 자신의 자녀를 탄생시킬 수가 없는 그러한 운명 속에 모든 만물을 지었고 지은 그 하나님의, 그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의 제물을 바친 그 하나님의 절절함과 역사를 관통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의 절절함, 그 절절함을 인식하지 못하는 그래서 계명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애씀이 전혀 없이 거꾸로 하나님이 생명을 바친 대가로 자신의 죄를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창조주의 피를 팔아 자신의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면죄부를 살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기독교인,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께서 자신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 못 박혔기 때문에 예수를 통해 하나님이 자신을 바라보는 그 바라봄 속에 자신은 죄가 없는 의인인 것으로, 그리하여 구원을 받아 천국의 백성이 된다는 그러한 그것을 기쁜 소식으로 삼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파렴치한 되먹지 않은 기독교인들로 인하여 오늘 역사가 왜곡되고 역행되는 그러한 자들은 믿는 대가로 천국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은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자들이 천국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게 가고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믿는 믿음으로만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위하여 이웃의 천국이 되고자, 이웃의 걸음이 되고자 하는 자들이 천국이 되어 천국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천국, 사랑이 다스린 그 나라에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피조물의 그 영으로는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 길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멍에를 같이 메고 그 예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힘들지만 그 길로 걸어갈 때에 우리는 어느 날엔가 천국이 되어 있을 것이고 천국의 가족이 되어 천국에 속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사랑의 계명, 이걸 지키는 것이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이 계명을 지키고, 내가 이 계명을 지킴으로써 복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계명을 지키려고 하고, 내가 이 계명을 지킴으로써 천국 갈 수 있기 때문에 계명을 지키려고 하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서 이 땅의 삶을 위로받으며 하나님 보호를 받으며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시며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자로 이루기 위해서 모든 만물을 시작했고 긴긴 역사 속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을 통해 결국은 자신의 몸을 십자가의 제물로 바쳐, 왜 그렇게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바쳐야 하는지를 아는 자들의 초대함을 받아 그들 속에 둥지를 틀고 하나님의 자녀를 이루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내가 천국을 갈 수 있든지 못 가든지, 죄를 사함을 받든지 못 받든지, 복을 받든지 못 받든지, 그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주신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는 그 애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표현체, 하나님의 모든 행위를 그분이 받아서 하시는 자이신, 그분의 죽음이 하나님의, 그분의 몸의 죽음이 하나님의 몸의 죽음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 뜻을 받들어서 계명을 지키려고 애쓰며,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리도 간곡히 간구하시던 하나님과 주님이 하나 되는 것처럼 하나님과 주님과 우리가 하나 되기를 기도하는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지키려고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키려고 애를 쓸 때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의 고백에 대한 답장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의 고백에 대한 답장을 써가는 과정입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이 시대를 같이 살아가는, 또 이렇게 과학이 발달되어서 참 보잘것없는 저도 이렇게 귀한 여러분을 대하여 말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을 가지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축복받은 자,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가 되기를 주님과 함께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